자, 저희가 leçon 16 앞에 문법 내용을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 계시죠? 사실상 지금까지 문법만 들으시면 이것의 문장의 활용이 조금 어려우시니까 저희가 지금은 conversation, 어떤 하나의 대화문과 그 다음에 lecture, 그 하나의 텍스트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명사 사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심화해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질문하고 대답하는 경우니까요. 여러분들이 y와 en의 대명사의 쓰임 한번 찾아주시면, 같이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플러리라는 사람과 피에르라는 두 명의 대화입니다. 자, 플러리가 Je vais aller au cinéma ce soir. 내가 오늘 저녁에 영화관에 갈 예정이야. 자, 저희가 미래 시제 중에서도 futur, proche, 근접 미래라고 하죠. 그래서 이 말은 가까운 미래에 내가 할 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근접 미래를 사용한 문장이고, 자, 그랬더니 피에르가 Tu y vas avec qui? Tu y vas avec qui? 자, 문장 구조 이해되실까요? y라는 것은 왜 사용됐죠? 자, 플로리가 처음 얘기할 때 나 오늘 저녁에 영화관에 갈 거야. 자, 그러면 한국말에서도 똑같아요. 너 거기에 누구랑 가? 뭐 거기에 어떻게 가? 그곳에, 거기에. 자, 이러한 의미를 가진 그 대명사를 우리가 오늘 y라고 배웠죠. 그리고 위치는 보시다시피 동사 현재 변화 바로 앞에 써주시면 되고요. 이런 경우도 우리 똑같아요. Tu y vas가 되건, 만약에 제가 3인칭 여자로 한번 받아볼까요? 그녀가 만약에 그곳에 간다. 그러면 제가 계속해서 어떠한 모음 그리고 모음, 그죠? 모음 그리고 모음이 나왔지만 모든 경우에 모음의 충돌을 우리가 하지 않기 위해서 축약을 하는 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y라는 대명사는요, 1인칭에서는 축약이 해요. 나는 그곳에 간다. J'y vais. 자, 1인칭에서는 이렇게 축약이 됐지만 G인칭이나 L인칭에서는 보통은 일반적으로는 축약을 하지 않고 tu vas, elle y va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너가 거기에 누구랑 가니? 라고 물어봤는데 나는 그래도 아직도 y가 사용하는 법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tu vas au cinéma avec qui? 라고 하셔도 뭐 전혀 뭐 의사 전달이 안 된다던가 문장이 틀렸다거나 이렇진 않지만 제가 계속해서 아주 우리가 기초일 때 사용하는 문법의 표현이 있고 레벨을 조금 더 높여서 사용하는 문법의 표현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사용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그곳에 거기에 누구랑 같이 가? 라고 했더니 플로리가 avec Michael, tu viens aussi. 우리 많이 했지만 너가 올래? 이렇게 되겠죠. 왜냐하면 플로리가 지금 초청하는, 뭐 초대하는, 제안하는 상태니까 너도 우리랑 같이 갈래지만 제가 특이하게 오다라는 동사를 이렇게 자주 사용해서 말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랬더니 피에르가 Il y a un bon film. Il y a 있어 un bon film. 괜찮은 영화 하니? 괜찮은 영화 있어? 라고 물어봤죠. 플로리의 대답이 oui, il y en a un. 자, 이 문장에서 대명사를 찾으시고 왜 사용했는지 이해되시고 어순이 이해가 되면 오늘의 강의 내용이 100% 이해가 됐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il y en a. 자, 이 문장 구조 조금 어렵죠? 우리 흔히 뭐뭐가 있다라는 의미의 문장의 구조를 il y a, 그죠? 무엇 무엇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피에르가 질문할 때 오늘 뭐 괜찮은 영화 있어? 라고 물어봤으니까 오늘 뭐 괜찮은 영화 한 편 있어. 그러면 un film, un bon film라는 것은 어떠한 사물 명사의 우리 수를 얘기하고 있죠. 뭐 하나 있느냐, 여러 개 있느냐. 그렇기 때문에 수가 명사가 반복이 됐을 때 쓰는 것을 un인데 이거는 어순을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이게 지금 문장의 동사예요. a는 avoir 동사의 동사 변화죠. 그렇기 때문에 어순이요. 동사 여기 앞으로 들어가서 il y en a. 여러분들이 굉장히 자주 보게 되는 문장 구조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뭐 있니? 라고 물어봤을 때 대답이 반복되는 거 싫다. 그러면 il y en a. 이렇게 그냥 하나의 세트처럼 il y en a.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제가 주로는 부정관사나 또는 수나 양을 표현하는 어떤 뭐 부사나 단위가 있을 경우는 그냥 그대로 다시 받아서 자주 쓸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한 편 있어, 하나 있어. Il y en a un. 뭐 오늘 뭐 재밌는 영화 여러 편 있어. Il y en a plusieurs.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On va voir un film coréen. 그래서 괜찮은 영화 한 편 있는데 on va voir 우리가 볼 거야. Un film 영화를 coréen 한국 영화로 볼 거야. 라는 얘기였죠. 자, 피에르의 대답이 Il reste encore des places pour cet après-midi. 요렇게 생긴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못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rester 우리 이전에는 어떠한 의미로 배운 동사죠. rester. 특히나 사람인 주어예요. 그러면 내가 어디에서 머무르다, 뭐 지내다라는 의미라서 나는 그냥 뭐 집에 있어. Je reste à la maison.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서 il이 그는이라는 사람을 가리키는 건 아니고 비인칭에 우리가 주어라고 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il reste가 하나로 묶어져서 그냥 뭐뭐가 남아있다라는 우리가 비인칭이지 절대로 어떠한 사람인 주어를 받아서 쓰는 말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로 il reste 다음에 무엇이 남아있는지 명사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피에르가 pour cet après-midi 오늘 오후를 위한 오늘 오후에 des places 자리 좌석이 남아있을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라서 여기서 il은 사람이 아니다 라는 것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des places라는 지금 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명사가 나왔구나 정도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플로리의 대답 볼까요? 앞에 문장에서 그러면 오늘 오후 표 남아있을까? 라고 물어봤죠. 앞에서 제가 방금 좌석이라는 단어 des places라는 어떠한 사물 명사를 나타내는 것에 수적인 표현이 나왔죠. 자, 그러면 어떠한 대명사로 받는다고요? 수, 양 또는 뭐 부분관사, 부정관사 이러한 것으로 명사가 반복됐을 경우는 오늘 저희가 en이라는 대명사를 쓸 수 있다고 그랬고 위치는 계속 동사 앞에 있어요. 자, 근데 부정의 형태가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동사 앞에 en을 사용을 했는데 ne pas 또는 지금처럼 ne plus 이런 형태의 부정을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제가 하나의 마치 세트처럼 대명사와 동사를 하나로 묶어서 보고 ne plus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아. 우리 보통 ne pas는 가장 흔한 기본적인 형태의 부정이고 pas 대신에 plus를 쓰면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다라는 부정의 의미가 조금 달라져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피에르가 오늘 오후에 표 남아있을까? 좌석이 남아있을까? No, il ne reste plus. 지금 이제 없어. 더 이상은 자리가 좌석이 없다. C'est complet cet après-midi. Complet라는 단어가 의미가 되게 많이 있는데요. 우리 이전 강의에서 lecture 지문 부분 여러분들이 잘 기억나시는 부분이 있으시면 아마도 제가 이러한 단어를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Repas complet라고 하면 뭐죠? 식사인데 complet, 갖추어진, 완벽한 이 말이 제가 프랑스 사람들의 식사 얘기할 때 정식, 한국으로 치면 약간 정식이라는 것이 우리도 뭐 전체 요리 있고 뭐 메인 요리 있고 뭐 디저트나 음료 있고 이런 식으로 하나의 갖추어진 형태를 표현하는 complet라는 단어가 있었죠. 근데 지금은 갑자기 그런 얘기 아니고 표가 있니? 라고 물어봤는데 이제 표 없어 라는 얘기죠. 그래서 약간 매진, 표나 좌석이나 이런 것이 매진된 이라는 단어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질문을 봤을 때 우리도 보통 뭐 다의어, 뭐 동의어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있어서 뭐 여러 가지 의미로 구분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매진이야. 언제요? Cet après-midi. 오늘 오후는 매진이야. 그러니까 좌석이 더 이상 없다. 자, 피에르가 mais moi, je ne suis pas disponible ce soir. 자, disponible라고 하면 제가 이 말을 그냥 바꾸면 je n'ai pas de temps, 시간 없어. 나는 je ne peux pas, 불가능해. 그 말을 그냥 disponible, 시간이 가능한 disponible. Je ne suis pas disponible. 근데 오늘 저녁에는 시간이 안 돼. 오후에 다 매진인데 저녁에는 시간이 불가능해. 플로리가 그러면 sinon on va y aller demain. Sinon 우리 뭐 접속사라고 해요. 그러니까 문장을 뭐 연결하거나 이런 접속사라고 해서 주로 어떨 때 사용할 수 있냐면 지금처럼 둘이 뭔가 어떤 활동을 같이 하기로 해서 막 제안하고 대답하고 이런 얘기하고 있죠. 근데 지금 피에르는 저녁에는 안 돼 라고 얘기했으면 우리도 한국말에서 아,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이때 말고 다른 언제는 어때? 다른 우리가 또 제시나 제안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에 나온 거에 좀 다른 제시나 제안, 상반된 제안이나 제시 그런 거 할 때 한국말로 안 그러면 뭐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접속사를 sinon이라고 표현해요. 자, 그리고 on va y aller demain. 자, 대명사 y 사용한 거는 이제 너무 구분이 쉽죠. 왜요? 계속해서 우리 여기서 가리키는 i는 얘네는 어디를 가려고 하는 거예요? 영화관에 가려고 하니까 앞에서 계속 au cinéma 너무 자주 나왔어요. 그러면 또 au cinéma라는 장소의 표현을 계속 반복하지 않고 대명사 y 거기에 on va 우리가 갈 거야 y aller 그곳에 demain 내일. 하지만 동사가 이렇게 두 개 나왔을 경우에는 동사 두 개 사이에 제가 넣어주면 된다라고요. 그래서 피에르가 d'accord 좋아 merci de rien 천만에 à demain까지 해서 그냥 친구끼리 약속을 잡을 수 있는 내용이에요. 너 언제 괜찮니? 그 다음에 뭐 나는 언제가 disponible 가능하다 그렇지 않다. 어떠한 장소를 지금 가려고 제안을 하는 거니까 그 장소가 남성형의 장소건 지금처럼 또는 우리가 뭐 도서관을 같이 가기로 약속했다. À la bibliothèque 여성형의 장소건 상관이 없이 장소 그곳에 y로 쓸 수 있다고 했고요. 표, 좌석이 있니 없니 뭐 남아있다 남아있지 않다. 수나 양이나 이런 얘기하고 있어요. en으로 제가 받을 수 있다라고 해서 두 가지 구분을 하실 수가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